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두 가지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볼 건데요. 완전히 모든 게 끝났다고 생각되는 그런 절망의 순간에 희망이 어떻게 피어날 수 있는지 그 강력한 메시지를 함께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이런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 그게 정말 전부일까요? 어쩌면 우리가 눈으로 보는 현실 너머에 뭔가 더 큰 그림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출발점입니다. 우리가 흔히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을 쓰잖아요. 물 위에 떠 있는 얼음덩어리는 사실 거대한 몸체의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죠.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나 절망도 어쩌면 이와 비슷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이 생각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풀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이야기를 따라가 볼 거예요. 먼저 눈에 보이는 것 그 이상에 대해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엔 정말 암울한 마른 뼈 골짜기 이야기, 그리고 한 아버지의 가장 큰 두려움을 들여다볼 겁니다. 이 두 이야기 속에서 생명을 주는 말씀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고 마지막으로 우리 모두를 향한 희망으로의 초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죠. 눈에 보이는 것, 그 이상을 보는 것에 대해서요. 우리가 정말 감당하기 힘든 일을 만나면 보통 두 가지 길로 가는 것 같아요. 하나는 아예 부정해버리는 거죠. 아니야, 괜찮아, 아무 일도 없어. 이렇게요. 다른 하나는 완전한 절망에 빠지는 겁니다. 다 끝났어. 이제 아무 희망도 없어. 하고 주저앉는 거죠. 그런데요, 오늘 우리는 이 두 가지 반응을 넘어서는 제삼의 길이 있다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첫 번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이건 한 개인의 절망이 아니에요. 한 민족 전체가 완전히 무너져 내린 그런 이야기입니다. 바로 마른 뼈 골짜기 이야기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감이 오실 거예요. 나라가 망하고 똑똑한 사람들은 포로로 끌려가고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선지자 에스겔도 이때 끌려갔죠. 그리고 마침내 수도 예루살렘이랑 성전까지 완전히 파괴됩니다. 말 그대로 모든 걸 잃어버린 거예요. 국가, 정체성, 신앙의 중심까지. 정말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태였죠. 바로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외쳤습니다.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이 말을 들어보세요. 그냥 힘든 정도가 아니죠. 뼈가 말랐다, 소망이 없어졌다. 이건 그냥 끝이라는 선언이에요. 완벽한 절망이죠. 바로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상상도 못할 질문이 던져집니다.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싹 마른 뼈들이 가득한데 이게 살아날 수 있겠냐는 질문이라니. 인간적으로는 아니요 말고는 할 말이 없는 그런 질문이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이게 그냥 짠 하고 일어나는 기적이 아니에요. 단계가 있어요. 첫째, 에스겔이 뼈들을 향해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러자 달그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뼈들이 서로 딱딱 맞춰져요. 둘째, 그 위에 힘줄이 심기고 살이 입혀집니다. 아직 생명은 없지만 사람의 형체가 만들어지죠. 셋째, 다시 한번 생기야 들어가라고 명령하자 그들에게 숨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침내 거대한 군대가 되어 일어서죠. 이 모든 과정의 시작, 그 첫 단추가 바로 선포된 말씀이었다는 점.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한 민족 전체의 거대한 비극을 봤죠? 이제 시선을 돌려서 아주 개인적이고 가슴 아픈 한 아버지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케일은 완전히 다르지만 놀랍게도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두 절망의 목소리를 한번 나란히 들어보세요. 한쪽에서는 민족 전체가 우리 뼈가 마르고 소망이 없어졌다고 울부짖고 있죠. 다른 한쪽에서는 회당장 야이로라는 아버지가 딸이 죽었습니다. 이제 다 끝났습니다. 라는 절망적인 소식을 듣습니다. 표현은 다르지만 본질은 같아요. 둘 다 완벽한 끝, 즉 죽음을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이 절망적인 선언 바로 다음에 들려오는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예수님께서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아까 에스겔의 이야기와 정말 비슷하지 않나요? 인간의 눈에는 명백한 끝이지만 신적인 관점은 완전히 다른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바로 절망 대신 믿음을요. 집에 도착해보니 이미 사람들이 울고불고 장례식 분위기였어요. 완전한 혼돈과 슬픔의 현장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들을 내보내시고는 정말 충격적인 말씀을 하십니다. 이 아이 죽은 게 아니라 자는 거야. 이건 눈앞의 현실을 완전히 재해석해 버리는 엄청난 권위의 선포였죠. 자, 그럼 이 두 이야기, 즉 마른 뼈 골짜기와 죽은 소녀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공통된 실마리는 대체 뭘까요? 바로 이겁니다. 절망을 생명으로 뒤집는 그 결정적인 힘이 다른 어디도 아닌 선포된 말씀 그 자체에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죠. 에스겔의 골짜기에서는 대언하라 라는 명령, 즉 말씀이 선포되자 죽었던 민족이 살아났습니다. 야이로의 딸 이야기에서는 달리다굼, 우리말로 소녀야 일어나라는 그 한마디 말씀에 죽었던 아이가 일어났죠. 두 경우 모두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꾼 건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상징이 하나 숨어 있는데요. 바로 숫자 십이입니다. 야이로의 딸이 열두 살이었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 아이를 살리러 가는 길에 병을 고쳐준 여인은 무려 열두 해 동안이나 아팠거든요. 성경에서 숫자 십이는 종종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처럼 꽉 찬 수, 완전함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이건 인간의 힘으로는 더 이상 어쩔 수 없는 그야말로 꽉 찬 고통의 시간이 신적인 개입으로 끝나는 것을 보여주는 아주 의미심장한 장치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 놀라운 이야기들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는지 그 희망으로의 초대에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들은 단순히 와, 죽은 사람이 살아났대 하는 옛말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육체적인 회복을 넘어서 우리 모두의 영적인 새로움에 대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생명을 주는 이 힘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 구절이 그 핵심을 정확히 짚어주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상태일 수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마치 마른 뼈처럼, 죽은 소녀처럼요. 하지만 바로 그 상태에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네 가지로 정리해 볼까요? 첫째, 여러분의 상황은 절대로 진정으로 절망적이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둘째, 하나님의 말씀에는 정말로 생명을 주는 힘이 있습니다. 셋째, 이 힘은 우리 공동체든 개인이든 모두를 변화시킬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깊은 절망의 순간이 가장 위대한 희망을 만나는 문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의 삶에 바싹 마른 뼈처럼 느껴지는 영역이 있나요? 그렇다면 바로 그곳에 어떤 새로운 희망의 말씀이 필요할까요? 한번 조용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